안녕하세요. 오늘은 Awkward Guest, The Walton Case, 수상한 손님들, The Walton 살인사건의 솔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게임은 살인사건을 추리하는 그런 게임인데요. 클루와 비슷합니다. 누가, 왜, 어떻게 죽였나를 이제 추리하는 게임인데요. 클루에서는 주사위를 굴리며 맵을 돌아다니면서 정보를 모으는데, 이 게임에서는 오직 카드를 사용해서만 정보를 모아서 범인을 알아내는 그런 게임입니다. 게임의 셋업으로는 이제 덱을 먼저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먼저 케이스를 하나 고릅니다. 난이도에 맞춰서 케이스를 하나 고르고 거기에 어떤 카드를 사용되는지 나옵니다. 그 카드를 모아서 덱을 만들어주고요. 이제 플레이하면서 플레이어마다 카드 몇 장을 뽑고 그 카드를 이제 주고받으면서 정보를 모으고, 그래서 누가 먼저 이 살인사건을 푸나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근데 솔로 모드에서는 이렇게 덱을 만들지 않고 앱을 사용하는데요. 앱에서 이제 카드를 조금씩 줍니다. 이 카드를 보라고. 근데 그 카드를 보기 위해선 포인트를 사용해서 사와야 하는데요. 처음에 50포인트를 갖고 시작하고, 이제 게임 목적은 그 포인트를 다 사용하기 전에 범인을 맞추는 겁니다. 이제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지는 이제 플레이하면서 보겠습니다. 이제 앱을 켜줍니다. 앱을 보면은 이제 일반 케이스, 이 설명서를 사용하는 대신 앱을 사용해서 덱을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저는 Solitary, 혼자서 1인 플레이, 이제 난이도는 이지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 했던 거는 다시 플레이하지 않게 표시해주고, 처음에 50포인트를 갖고 시작하고, 이제 처음에 몇 번 몇 번 카드를 갖고 시작하는지 나옵니다. 3번, 77번, 82번, 83번, 3번, 77번, 80. 이렇게 카드를 갖고 시작하라고 하는데요. 카드에는 여러 가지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메이드가 누굴 봤다, 아니면 어디서 어디로 방 사이를 지나가는 사람은 본 적이 없다, 이런 식이거나, 그 시체 조사하는 사람 뭐라 그러죠? 그 사람이 어떤 흉기는 사용되지 않았다, 아니면 어떤 상처는 없었다, 이런 식으로 정보를 주고, 또는 여기 용의자들이 6명 있는데 얘네들이 나는 어디 있었다, 아니면은 누가 어떤 동기를 가지고 있었다 라고 이제 증언해주는 그런 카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제 이 종이에서 이제 아닌 것들 또는 누가 뭐라고 했던 거를 이제 표시를 해주는데요. 표시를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먼저 6명의 캐릭터가 있고 그 캐릭터마다 세 가지의 이제 가능성이 있는 동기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에서 예를 들어 클라우드 캐슬러가 그레그 가프니는 이 피해자가 그 동물 학대를 보고 안 좋아해서 죽였을 것이다 라고 증언을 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표시를 해줍니다. 그런 식으로 꽉 차면은 그 사람이 범인이라는 거죠. 그렇게 표시를 해줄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맵이 있습니다. 이 살인 사건이 일어난 저택의 맵인데 좀 크게 보면 이렇게. 그래서 흰색 방은 살인 사건이 일어났을 때 얘네들이 어디 있었나, 어디 있을 수 있나 하는 그런 방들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방들은 이제 스터디에서 살인 사건이 일어났는데 여기까지 어떻게 갈 수 있나 그걸 보여줍니다. 그리고 방마다 거기에서 얻을 수 있는 흉기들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어쩔 때는 뭐 여기서 메이드가 아무도 trophy room에서 garage로 지나가지 않았다 하면 여기 이제 X표 쳐주고 그 길은 이제 막힌 겁니다. 뭐 그런 식으로 X표를 쳐주고, 또 흉기를 알아낼 때는 여러 가지 여기 아래 흉기들이 쭉 나와 있는데요. 총 20가지의 흉기들, 뭐 몽둥이, 총, 아니면 칼날, 뭐 poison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그리고 또 흉기마다 또 여러 가지 trait가 있습니다. 속성이 있는데 뭐 oily substance, 오일이 발라져 있었다. 아니면 뭐 냄새가 난다. 그래서 뭐 냄새가 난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속성이 있는데, 이제 경찰이 뭐 냄새는 나지 않는다. 뭐 이러면은 요게 X표 쳐주고 요 흉기는 사용되지 않았다. 뭐 이런 식으로 X표를 쳐주고요. 점점 플레이하면서 수사망을 좁혀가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래서 제가 얻은 카드 어떤 카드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메이드가 trophy room에서 garage로 간 사람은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X표 쳐주고, 그리고 모티머 W. 멀로는 그 살인사건 때 혼자 있었다고 합니다. 얘는 혼자, alone.
여기서 용의자들이 말하는 증언들은 거짓말일 수도 있습니다. 자기가 범인이면은 거짓말을 하고 범인이 아닌 사람들은 사실대로만 얘기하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자기가 혼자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 그 시체 조사하는 사람이 그 냄새는 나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러므로 요 표시가 있는 흉기들은 전부 X표를 쳐줍니다. 그래서 렌치, garage에 있는 렌치는 사용되지 않았고요. 리볼버, bedroom에 있는 리볼버도 사용되지 않았고, pesticide, 농약도 사용되지 않았고요. shed에 있는. 그리고 leather strap, leather 끈도 사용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음, 스탠리 스미스가 말하길 그레그 게프니는 그 뭐라 그러죠? Fixed fight, 그 짜고 치는 시합에 대한 동기가 있다고 합니다. 이 피해자 살인 동기가. 그래서 fixed fight S에 표시해주고요. 얘는 좀 더 범인에 가까워진 거죠. 그리고 maid가 living room에는 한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살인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래서 여기 1이라고 쳐주고요. 그리고 누군가가 만일에 자기는 living room에 누구랑 같이 있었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범인인 거죠. 거짓말이니까. 그래서 지금 처음에 받은 카드는 전부 사용했고요. 다음에 이제 카드를 포인트를 사용해서 사와야 하는데, 사올 때는 이제 두 개 정보를 요청합니다. 요청할 수 있는 정보는 캐릭터에 대해서나 또는 방에 대해서. 그래서 지금 그렉 게프니가 조금 의심스러우니까 얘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요. 그렉 게프니. 그리고 또 하나는 살인 현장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자. 그래서 next를 누르면 이제 여러 가지 4개의 choice를 줍니다. 이 choice는 포인트를 얼마나 써서 몇 장의 카드를 볼지 나와 있는데요. 지금 포인트 50으로 시작해서 그 포인트를 사용합니다. 첫 번째 옵션은 9포인트를 사용해서 카드 3장을 얻기, 6포인트를 사용해서 카드 2장을 얻기, 2포인트에 카드 2장. 이거는 요청한 정보랑 상관없이 1포인트 써서 한 카드 1장. 처음이니까 9포인트 3 카드 이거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41포인트가 됐죠. 그리고 83, 118, 135.
83은 벌써 얻었네요. <laughs> 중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118, 135. 이렇게 118과 135. 시체에서 방어한 흔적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표시가 있는 흉기는 다 없애주는데요. 당구대 없어지고, Derringer gun, trophy room에 Derringer gun 없어지고, kitchen knife 없어지고, 커튼 cord library에 curtain cord 없어지고, 그리고 cyanosis or bruises, 멍 같은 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표시가 있는 흉기는 다 없어지고요. 삽 사용되지 않았고요. 멍, 멍, 멍. 그 편지 칼 사용되지 않았고요. Bedroom에서. Antifreeze 사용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pillow는 없었다고 합니다. 사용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많이 줄였는데 이제 좀 사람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습니다. 다음 그레 게프니 그대로 두고 다음은 몰로에 대해, alone이라고 한 거 보면은 거짓말은 아닐 것 같은데, 자, 랜덤으로 캐슬러 한번 보겠습니다. 캐슬 아니, 몰로 한번 보겠습니다. 몰로. Next. 6포인트를 써서 카드 2장, 91과 142. 자꾸 흉기만 나오네요. <laughs> 아, 아니구나. 이 동기에서 동기 중 그 resentment, 싫어해서 죽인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요건 아니라는 소리고, 아, 이건 아니구나. 이 마크가 있는 동기는 전부 아니라는 건데, 여기 social undermining 깔보지 않고, animal cruelty 아니고, 뭐가 있나요? 네.
아, 그리고 여기 사용되는 포인트는 여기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포인트가 높을수록 더 많이 XP를 쳐줄 수 있고요. 그리고 복수는 아니라고 합니다. 동기 중. 그래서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과연 그럼 카드 두 장 썼으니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렉 게프니 그대로 두고 똑같이 그냥 바로 대신 3포인트짜리 카드 3장 31, 140, 146, 186. 폴리스가 말하기를 이의 몰로의 Broken Dream이라는 동기는 아니라고 합니다. 이건 아니고요. 그렉 게프니가 말하는데 캐슬러는 사기꾼이라고 이 피해자가 사기꾼이라고 얘가 사기꾼이라고 얘기한 게 아마 동기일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표시해주고 Berwick sister, Berwick 자매들이 말하는데 그렉 게프니랑 같이 있었다고 합니다. 살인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말은 얘네들이 범인이 아니라면은 얘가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면 둘은 범인이 아니라는 거죠. 둘 다. 그럼 얘는 용의선에서 빠지고, 그럼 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엔 캐슬러 그리고 living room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죠. 여기서는 7포인트에 카드 3장 180, 187, 239. 중복이 좀 있는 것 같은데 180. 캐슬러가 말하는데 자기는 library에 있었다고 합니다. 살인사건이 일어났을 때. 거짓말이 아니라면. Passion은 동기가 아니라고 합니다. 하트 모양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얘는 원래 아닌 거 알고 있었고. 다음 Payback도 Vengeance나 Payback이나 둘 다 복수 아닌가요? <laughs> 아무튼 이 마크의 동기도 아니라고 합니다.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얘 아니고 그 얘는 이제 범인이 아니라는 거네요. 완전히.
Next. Claudette Kessler 아직 범인인 것 같으니까. 그리고 library에 있었다고 하죠. Shed에 대해서 좀만 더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shed. Next. 3포인트 3카드. 64, 117, 155. 얘 이제 범인이 아닌 거, 몰티머가 카슬러 동기가 있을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얘는 범인이 아닌 걸 알기 때문에 사실만 얘기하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범인은 얘고 이 사기꾼이라고 이 피해자가 알려가지고 이제 범행을 저지른 것 같은데 이제 무기를 찾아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카드는 안젤리카 알비슨이나 클라우디아 카슬러는 부엌을 지나갔을 거라고 합니다. A나 C, 얘나 얘가 부엌을 지나갔을 거라고 하는데 아마 C겠죠? 그리고 pesticide는 농약은 흉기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건 알고 있었죠 벌써? Pesticide 지웠으니까 벌써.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요렇게 지나간 것 같은데, 예, 캐슬러가 그 말은 지금 가능한 흉기는 poisonous plant, frying pan, rat poison, blunderbuss. Maybe rope도 가능하네요. 어쨌든 kitchen 알아봤고 crime scene 그리고 kitchen 이렇게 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살인사건 현장이랑 kitchen. Next. 22점 남았는데 3포인트 써서 카드 3장. 35, 65, 117. 35 벌써 얻었었고요. 65, 117 또 얻었었고요. Rat poison은 아니라고 합니다. 근데 rat poison은 kitchen에서. Frying pan, poisonous plant, rope 세 개 중, 그리고 blunderbuss 세 개 중 하나일 것 같은데 그러면은 bedroom 한번 보죠. Next. 포인트 3 써서 카드 2장. 51이랑 75.
51, 75. 클라우디아 카슬러나 그레그 게프리가 bedroom을 지나갔을 거라고 합니다. C 아니면 G. 이제 동선이 보이죠? 여기서 시작해서 요렇게 지나가서 죽였겠죠. 캐슬러가. 그리고 maid가 말하는데 가프니랑 엔젤리카 알빈스는 bedroom을 지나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요 둘 중에 한 명에서 G는 없어지니까 C가 무조건 지나간 거죠. 아, 이제 흉기만 좀 찾으면 될 것 같은데 poisonous plant인지 frying pan인지 blunderbuss인지 거의 다 왔습니다. Living room에 대해서 좀만 더 알아보자. Next. 5포인트 써서 카드 2장. 33이랑 225. 225원은 벌써 얻었었네요. 33. 아, 화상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shotgun 아니고 어딨죠? Trophy room. 아, 거긴 상관없는데. 그리고 그 pesticide 아니고 로프 아니고 또 있나요? 네. 아, blunderbuss, frying pan, poisonous plant 세 개 중 하나인데, 세 개 중 하나인데 next. Kitchen하고 bedroom에 대해서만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Kitchen이랑 bedroom. Next. 3포인트 3카드. 네. 51, 65, 117. 아, 전부 다 중복, 전부 중복 같은데요. 51은 확실히 중복이고 <laughs> 65도 중복이고 117도 중복 같은데 117 중복. <laughs> 아, 포인트 그냥 날렸네요. 다시 요번에는 3카드 4포인트. 아, 똑같은 거잖아요. <laughs> 4, 65, 75, 117. 65도 중복일 텐데. 75 중복. 아, living room 그리고 스터디.
여기랑 bedroom 보자. Next. 4포인트 남았는데 여기서는 2 card worth 3 points. 51, 70. 아, 자꾸 중복 나오네요. 그럼 마지막 랜덤으로 한 장 117. 아, 이거 중복이잖아요. 이제 포인트를 다 써서 이제 범인을 말해야 되는데 범인은 분명히 캐슬러고 동기는 expose fraud, 사기꾼이라는 걸 알아내서 이제 흉기인데 blunderbuss, frying pan 아니면 poisonous plant 셋 중 하나인데 이제 그냥 찍어야죠. Frying pan. 여기 확실히 지나갔다고 하니까 poisonous plant 가겠습니다. Check. 정말로? 하고 물어보는데요. Yes. 맞췄습니다. You solved it. Great job. 클라우디아 캐슬러가 poisonous plant를 사용해서 죽이고 동기는 사기꾼이라고 얘가 알아맞혀서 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Awkward Guest The Walton Case 솔로 플레이였습니다.